안녕하세요, 연꽃님들, 연자님들. 연애상담이 용하기로 소문난 이에스티제이 희원쌤입니다. 오늘도 정말 딱 핵심만 짚어드릴 거예요. 나머지 궁금한 부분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한 번씩 챙겨드릴게요. 그럼 사는 시간의 지혜 지금 바로 전달해드릴게요. 자, 이엔에프피랑 잘 되고 싶은데 어디로 튈지 모르겠고 이엔에프피랑 다시 사귀고 싶은데 단호한가요? 그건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고민이 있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이엔에프피의 가장 큰 특징은 말이 많다예요. 엠비티아이 모든 유형 중에서 티엠아이가 완전 끝판왕일 만큼 본인 머릿속에 있는 거를 컨트롤 씨브이 하지 않으면 직성이 도대체가 풀리지가 않을 정도로 말이 정말 너무나 많아요. 엔프피 분들은 진짜 카톡을 써도 전체 보기가 되고요. 반면 자기 할 말이 많은 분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눈치가 없을 수 있다는 단점도 있어요. 그리고 보면 특징이 이분들의 그 수많은 이야기 중에서 대부분이 자기 얘기예요. 여러분이 이엔에프피랑 잘 지내고 싶다면 이런 특성이 좀 강하다라는 거를 진짜 꼭 완전 명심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마케팅에는 소구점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쉽게 말해서 니즈입니다. 연애든 재회든 상대의 소구점 캐치가 성공 가능성의 절반은 좌우를 하거든요. 최소한. 엔프피의 소구점은 나는 할 말이 많다. 요걸로 보시면 되겠죠. 이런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원하게 되는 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일이에요. 내가 뭔가 말을 하면 거기에 사람들이 공감하고 내 의견을 수용을 해줬으면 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그런지 엔프피 분들은 진짜 무조건 이런 표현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아 진짜? 아 이거 정말 진짜 너무 맛있어. 이거는 무조건 봐야지. 뭐 이렇게 좀 이렇게 분위기 몰아가기를 정말 잘해요. 그렇다면 할 말이 많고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싶어하는 이런 사람들이 제일 싫어할 만한 행동이 뭐가 있을까요? 말을 끊거나 반박하거나 나의 의견을 억누르려고 하거나 공감이나 리액션이 제대로 없거나 내가 가진 의견을 간섭하고 나를 막 억지로 바꾸려고 하거나 내 의견이나 혹은 뭐 나 자신을 깎아내리려고 하거나, 즉 나는 신나게 말하고 싶은데 여기에 초를 치는 행동, 또 많은 사람들한테 영향을 끼치고 싶어하는 분이기 때문에 엔프피 분들은 본인 이미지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써요. 그러므로 본인이 생각한 어떤 이미지가 있을 텐데 여기에 타격을 누군가 준다면 그런 것도 굉장히 좋아하지 않겠죠? 가끔 상대랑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에 상대한테 막 장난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혹시 내 장난, 내 농담 이게 선을 넘는 건 아닌지 좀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상대한테는 모욕이 될 수도 있거든요. 아무리 매력적인 사람이라고 해도 엔프피 입장에서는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정말 완전 상극이기 때문에 극혐하고 도망가 버리게 됩니다. 친해지고 싶다면 절대 피하셔야 되는 행동이겠죠. 그러면 반대로 가까워지고 싶다면 어떻게 행동을 하면 좋을까요? 본인 이야기하는 거 좋아하니까 본인 얘기를 잘할 수 있게 자주 물어봐주고 전화도 해주고 끝까지 경청해주고 중간중간 리액션도 잘 해주고 공감 잘 해주고 너의 의견이 너의 생각이 너무 멋지다고 칭찬도 해주고 나아가 엔프피의 행동을 미러링을 해주는 것도 좋겠죠. 나쁜 의미가 아니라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 몸짓 이런 거를 그대로 따라해서 난 너랑 같은 사람이다, 난 너한테 호감이 있다 라는 걸 보여주고 동질감과 호감을 얻어내는 심리학적 기술이에요. 이런 엔프피의 애착 유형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보통 엔프피 분들의 애착 유형은 불안형이에요. 정말 사랑하면 그 사람이 나의 일 순위가 되는 유형이죠. 불안형이니까 확신이 필요하고요. 또 공감이 중요하다 보니 상대도 나처럼 날 일 순위로 생각해주지 않거나 확신을 주지 않으면 상처받고 실망하겠죠. 상처와 실망이 쌓이다 보면 잘해줄 수가 없고 그러다 보면 마음이 식고 이별하게 되는 거고요. 불안형 분들 역시 서로 속 깊은 얘기를 하거나 대화를 많이 하면서 상대가 오늘 뭐 먹었는지부터 그런 사소한 것들까지 서로 컨트롤 씨브이 하듯이 공유하기를 원하는데 이런 게 원활하지 않아도 엔프피 분들 입장에서는 이 연애가 불행하게 느껴지고 이별을 결심을 하게 돼요. 데이터로 뽑아본 엔프피의 대표적인 이별 원인 다섯 가지인데요. 일 번, 더 이상 매력이나 재미를 못 느껴서 심지어 더 매력적이고 재미있는 뉴페이스가 등장하면 완전 out of 안중이 됩니다. 이 번, 공감만 해줘도 되는데 자꾸 해결책을 제시해서 엔프피의 인내심이 폭발해서. 세 번째, 엔프피를 서운하게 해서 공감을 안 해주거나 반박을 하거나 등등. 네 번째, 한 번씩 꼭 외출이 필요한데 엔프피는 달리 집돌이 집순이 기질이 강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데이트가 안 맞다라고 엔프피가 생각을 하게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 자꾸 조언, 잔소리를 시전을 하면서 엔프피를 자기 입맛대로 바꾸려고 하는 행동에 분노를 하게 돼요. 엔프피 분들은. 일 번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엔프피 분들은 내 얘기를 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한편으로 그냥 대화 자체가 재밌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재밌고 신선하고 이러면 엔프피 분들은 팔랑팔랑 막 관심 이동을 해요. 사 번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이분들은 집에 너무 오래 처박혀 있으면 우울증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번씩 밖으로 데리고 나가줘야 돼요. 약간 강아지 같다고 생각을 하셔도 좋아요. 산책시켜줘야 되고 치대는 걸 좋아하니까 애정 표현도 서로 되게 잘 주고받아야 되고 그리고 또 많이 챙겨주셔야 되고 또 그만큼 귀엽기도 하고요. 나머지 이별 원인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엔프피 소구점은 대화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특성을 생각을 해주신다면 오 정말 그렇겠구나 싶은 내용들이죠. 여기서 재회 꿀팁. 이런 엔프피랑 여러분이 이별을 했다면 엔프피가 정말 단호할 수 있어요. 특히 엔프피 분들은 상처에 진짜 예민해요. 그래서 나를 상처 줄 사람으로 생각이 됐다라고 하면 완전히 손절 치는 것만 답이라고 생각을 할 거니까 엔프피 분들은 선 넘는다고 생각이 되면은 완전 바로 손절을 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에 이런 엔프피랑 어떻게든 재회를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진짜 이분들이 인정할 만큼 진짜 백팔십 도의 변화를 보여주셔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또 상처 준다고 생각을 할 테니까. 바뀌지도 않았으면서 그저 감정을 호소하고 억지로 매달리시면은 정말 극혐을 할 거라서 진짜 자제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본인 의견을 바꾸려고 드는 걸 되게 싫어하는 타입이잖아요, 이분들이. 그래서 엔프피는 분명 한번 헤어지자 했는데 이걸 못 알아듣고 설득하려고 하시고 막 매달리시고 그러면은 정말 끝까지 질리게 만드실 수가 있어요. 진짜 조심해야 돼요.
엔프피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고 하시면 정말 용한 영상이 따로 있어요. 제가 초창기에 엠비티아이별 특징 시리즈 올려드렸을 때 이 영상들이 인기가 진짜 폭발적이었거든요. 용하다고 성격이나 이별 원인이나 이런 것도 되게 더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렸고, 그리고 엔프피랑 재회를 하는 방법도 풀어드렸으니까 정말 관계를 제대로 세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놓치시면 후회를 하실 거예요. 그리고 특히 엔프피 분들은 감정이 진짜 섬세하잖아요. 공감이 또 엄청 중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엔프피 분들한테는 너를 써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재생 목록 너너문학과에 너 특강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잘 써먹어 주세요. 특히 여러분 재회하실 거면 너 진짜 중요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남잔데 여자분이 아 진짜 오늘 너무 힘들다 라고 말을 했을 때 어, 힘들면 어서 가서 쉬어 라고 얘기를 하시는 타입이라면 이건 정말 <laughs> 엔프피 분들 입장에서 공감 능력 제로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너는 배우셔야 돼요. 그리고 저는 이런 상황인데 재회 어떻게 해야 되죠? 하시는 분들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던데 좀 더 빠르고 정확하려면은 진단지를 제출해주시면 돼요. 진단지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상황 남겨주시고 카톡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팔월에도 댓글 이벤트 하고 있어요. 저에게 직접 상담 받으실 행운의 삼 인방 너무나 또 기대가 되고요. 이벤트 공지 내용 참고해주시고 연애 자격 영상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정말 딱 핵심만 알려드리려고 저 되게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어떠셨나요? 공감 갔던 이야기나 깨달으신 내용들 혹은 어 제가 봤던 엔프피는 좀 다른데요 하고 제보해주실 내용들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꼭 또 확인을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고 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